반갑습니다. 글로벌 매력 김순아입니다. 오늘 창원시청에 와 있는데 전기차 충전하는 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테슬라를 타고 있는데 저기 보이시는지 이쪽, 이쪽에 여기 이쪽에 여기 보면은 지금 충전을 안 하면서도 여기 주차가 된 차들이 아주 많습니다. 뭐 다행히 충전을 하면서 되는 데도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쪽 있죠. 여기인데 이쪽 차량에 지금 충전을 안 하면서도 대놓은 차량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 뭐 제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몇 군데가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한 대, 두 대, 저기 세 대, 네 대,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충전 안 하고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제가 오늘은 남바를 안 하겠습니다. 안 하, 남바를 공개를 안 하는데 만약에 한 번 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제가 전부 다 넘버 공개해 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창원시청 전기차 그 태그 달아 가지고 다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음, 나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또 한 군데는 날짜가 지금 제대로 안 돼 있거든요. 삼월 칠일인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계도 좀 고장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조속하게 그 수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어, 앞으로 진짜 전기차 시대로 가고 있고 테슬라 주식이 얼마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한국도 현, 현대나 기아나 이것들이 이, 이거, 이것들이가 아니라 이 차량들이 그 그걸 하기 위해서 그 뭐야 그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전기차 인프라가 이딴 식으로 되면은 전기차가 수요가 일어나겠습니까? 안 그래도 지금 많은 분들이 전기차의 인프라가 안 좋고 수리라거나 이런 것들 문제가 있어서 안 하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빨리 좀 조속히 처리가 돼서 그것들을 우리 여기 그 지역 시민들이 전기차를 많이 많이 사서 또 환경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 경남, 창원, 어 그래야 또 통합 창원시로 또 가지 않겠습니까? 광역시로 수준으로 가고. 그래서 그게 빨리 조속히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